고내리의 한 마을, 어디선가 방울 소리가 들려옵니다. 고양인 줄 알았더니 강아지네요. 그런데 이 녀석 절 보고 따라오라는 듯한 표정을 보이죠? 궁금함에 한번 따라가 봤습니다. 이 녀석이 멈춰선 곳은 베리제주라는 곳이네요. <laughs> 자기가 먼저 앞장서서 들어가 버립니다. 우리는 모두 무언가의 덕후다. 무슨 뜻일까요? 들어가 보니 고양이 한 마리가 천연덕스럽게 놀고 있습니다. 아니, 두 마리네요. 그런데 대체 이곳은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?
그 길고양이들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먹는 것과 깨끗한 물이었어요. 아무래도 저희가 마당이 있는 공간이다 보니 그 마당을 터를 잡고 사는 고양이들이 늘기 시작했어요. 이제 마당에서 살고 있는 아이들이 최소한 안락하게 살 수 있는 부분으로 해서 마당 양이를 사진을 찍어서 엽서로 만들어가지고 그 수익금으로 저희가 마당의 아이들을 위해서 별도의 어떤 가건물을 세워준다든가 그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유기견을 돕는 어떻게 보면 큰 활동이 아니라 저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작은 활동으로 시작을 하고 확산을 하고.
사실 이곳은 파란공장이라는 사회적 기업으로 동네 편의점 콘쿡과 소품가게 베리제주를 운영하고 있는 곳입니다. 우연히 식구가 된 동물들이 하나의 작품이 되고 그리고 또 다른 창작으로 연결됩니다. 제주에 여행을 오셨다가 뭔가 특별한 걸 준비하고 싶으시다면 동물도 그리고 환경도 후원이 되는 아주 특별한 제품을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제주의 푸른 하늘이 잘 어울리는 파란 공장은 애월읍 고내리 마을에 위치해 있으니 꼭 한번 방문해 보세요.